How's it guys? 저는 이제 오늘 크리스마스, 하와이는 이제 오늘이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시청 쪽에 Christmaslights 이제 그 반팔 반바지 입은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랑 할머니를 보러 갈 거고, 이 카이무키 쪽에 ChristmasHill 이제 그런 게 있는데 그것까지 오늘 한번 구경해보고 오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알라모아나 센터에 parking을 하고 그러고 시청 쪽으로 걸어가려고 하는데, 예, 친구가 이제 한 명 가는데, 아, 자기소개해주세요. 준?
네, 네, 안녕하세요. 준이라 그러고요.
<laughs>
아, 어색하다.
이 친구가 여기 그 유학생 동생인데 오늘 같이 가게 됐어요. 아, 그 뭐야, 오늘 사실 밖에서 밥을 먹을까 했었는데 크리스마스는 외국에서 좀 뭐랄까 가족들끼리 보내는 시간이다 보니까 이제 밖에 지금 사람도 없고 근처에 이제 가게도 다 닫았고 거리가 사실 다 깜깜해요 지금. 그래가지고 알라모아나 센터도 원래는 다 여는데 오늘은 다 닫았고 진짜 여는 곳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이따가 그 시청 쪽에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요. 지금 이 식당들이 원래 이 시간에 지금이 대략 일곱 시 반 정도 됐는데 이 시간에 엄청 붐벼야 될 이곳인데, 아, 이제 몇몇 식당 빼고는, 그러니까 요런데 빼고는 진짜 다 닫았다, 다. 근데 워낙에 거리가 깜깜해서 시청 쪽에 그 Christmas lights가 좀 더 이쁠 것 같긴 해요. 오늘 날씨도 굉장히 맑거든요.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오늘 구름도 한 점 없고, 지금 한참을 걸어왔는데 이제 저기 끝에 보면은 흰 나무들이랑 어떤 움직이는 크리스마스 장식 같은 게 보여요. <laughs> 이제 한 여기부터 약간 시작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기 저 보이세요? 저 움직이는 거? 저기부터가 아마 시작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본격적으로 보여드릴게요. 와, <gasps> 여기 옆에도 되게 이쁘게 꾸며놨다. <laughs> 아, 나무들 뿐이지만 그래도 하와이 치고는 많이 꾸며놓은 것 같아요. 지금 아까 보였던 그 나무 쪽으로 왔는데 저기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한국에서 보면 이제 대충 보이는 그 나무 장식들이긴 한데 저희가 이쁜 관계로 저기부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.
저기 무슨 모르겠어요. 뭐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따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출발! 아, 이제 여기서부터 뭔가 사람도 많고 장식들이 좀 돼 있네요. 저기 이쁜 뭐 기차 같은 거, 버스 같은 것도 지나가고, 저기 아파트를 <laughs> 아파트 라이트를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장식을 해놨네요. 아까 그 없던 차들이 여기로 다 왔네. 여기가 이제 호놀룰루 City Lights라고 소개가 돼 있네요. 준 말로는 이제 요 근처가 이제 시청이어서 요 근처로 이제 쭉 이렇게 쭉 둘러둘러 있는 것 같아요. 아, 저 사람들이 진짜 많네. 와, 저 사람 보이세요? 거의 명동인 것 같은데 지금? <laughs> 그럼 이동해 보겠습니다. 보통 사람들이 하와이 크리스마스 하면 되게 대단할 줄 알고 아는데 <laughs> 사실 별거 없어요. 환상을 깨는 걸지 모르겠는데, 와, 저거, 저거 사람인 줄 알았다. 사람인 줄 알았는데 어, 아니었어.
어? 아니에요? 소름.
아, 이 거리 걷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네. 원래는 집에만 있었는데. <gasps> 와, 저거 너무 이쁘다. 진짜 별거 없다. <laughs> 건물을 이렇게 무지개를 해놓으니까 또 되게 이쁘네요. Happy 하이. 저기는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지만 제가 모르는 그런 게 있네요. <laughs> 뭐 비가 오는 걸 이제 받는 사람이 있는데 어, 어, 모르겠어요. 와, 이제 드디어 여기가 좀 장식들이 있는 곳이에요. 근데 일단 오늘 원래 우기여가지고 날이 좀 춥긴 했는데 오늘따라 날이 좀 따뜻하네요. 와,
우와.
저기 진짜 명동거리처럼 해놨다. <laughs> 저기 조그만 기차 지나가요.
귀여워.
<laughs> 약간 그 롯데월드인가? 에버랜드인가? 그 열차 있지 않아?
롯데월드? 아, 에버랜드. 꽃기차.
<laughs> 그거 같아. 근데 확실히 이제 성탄절이다 보니까 좀 그 이렇게 종교적인 그런 메시지도 많네요. 한국의 분위기랑은 확실하게 다른 것 같아요. 뭐 요 안에 장식들이 있어서 한번 구경하러 가볼게요. 아, 그냥 약간 그, 그 문 앞에 다는 그런 장식들 같은 거, 이제 그런 게 다양하게 이렇게 있네요. 직접 만든 건 것 같아요.
아, 사람 진짜 많다. 아, 여기 막 옥수수도 꽂아놓고 막 그러네요. 이건 진짜 전형적인 것 같은데 이게 도토리랑 이게 뭐지? 이게?
프로테아.
프로테아? 아, 그거랑 이거가 솔방울 막 그런 게 같이 달려있고.
귀여워.
<laughs> 여기는 안에 막 이런 것도 장, 장난감 같은 걸로 해놨고 <gasps> 레고도 있고 귀엽네요. 미니언도 있고. <laughs> 여기는 이제 그 자기 애기들인지 사진도 이렇게 붙여놨네. <laughs> 귀여워. 여기도. 아, 여기 이렇게 이천십칠 홀리데이 오, 이걸 뭐라 하지? Wreath?
아, 리스.
아,
그 문 앞에 걸려두는 걸 리스라 그러잖아요.
아, wreath contest가 있었네.
그건가 봐요.
거기서 이제 뽑힌 수상작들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인형도 이렇게 해놨고. 근데 실내라서 굉장히 덥네요. 저기도 뭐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
대박. 엄청 크다.
와, 여기가 조금 장식처럼 꾸며놨네요. 이제 좀 크리스마스 같네. <laughs> 와, 엠앤엠 트리도 있네요. <laughs> 트리 이쁘게 꾸며놨다.
종류별로 다 있네.
그니까 여기 이렇게 곰돌이도 있고, 여기 뭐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있고, 동물들이 뭐야 회전목마처럼 이렇게 돌아가네. 아, 여기 이제 포켓몬 테마도 있고, <laughs> 여기 인형들 너무 귀엽다. <laughs> 이거 뭐야. 귀여워. 핸드메이드네. 저기 나비 이쁘다 저거.
너무 잘 꾸며놓은 것 같아.
와, 이제 여기 안에는 다 구경을 해서 이제 밖에 큰 트리 있는 쪽으로 나가서 구경하려고 해요. 근데 확실히 그 여기에 현지 사람들보다는 관광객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와, 와, 아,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 트리? 한국에서 어디서 본 것 같은데. <laughs> 이게 하-, 호놀룰루에서 가장 큰 트리 같아요. 아무래도. 아, 이따가 ChristmasHill 거기 가긴 할 건데 일단 한번 봐야겠어. 그 아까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있던 데는 요렇게 돼 있어요. 아, 이게 막 이런 거 파는데 저 같은 이제 관종한테 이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. <laughs> 이번에 그냥 무난하게 다니는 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저기 문어 있는데 문어가 물 뿜네. 이제 여기에 그 하와이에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랑 할머니가 있어요. 제 반, 반팔이랑 반바지 입은 거 보이세요? 더워가지고. <laughs> 옆에 할머니는 이제 그 하와이 드레스라 해야 되나? 그런 원피스 같은 거랑 저기 레이를 이제 메고 계세요. 어, 커플링도 하고 계시네. 호호호. Merry Christmas. 사람들이 사진 찍으려고 꽤 많이 있는 것 같아. 약간 조명이 조금 무섭게 <laughs> 배치되긴 했는데 저기도 그 무슨 할머니가 계시는 것 같은데 한번 구경하러 갈게요. 이제 여기가 아까 봤던 그 또 다른 할머니는 아니고 아주머니 같아요. 아까 시작 부분에 있었던 그 호놀룰루 시, 호놀룰루 City Lights 소개하는 다른 사람 같네요. 그래서 이제 다른 코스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? 이제 풍선을 불어서 그 뭐라 그러지? 인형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파는 거 그렇게 해서도 파네요.
풍선 문어.
<laughs> 너무 귀엽다. 여기 이렇게 하와이 전통 악기들을 이제 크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, 아, 이 앞에 말라사다스 트럭도 있네요. 그 하와이 도넛 같은 거? 좋은 질문이었어. 와, 사람들이 이거 먹을, 뭐, <laughs> 평소에는 이런 줄이 아닌데, 와, 모든 여행객들이 다 줄 선 것 같아요, 여기서. <laughs> 살짝 배고프긴 한데 패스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눈은 안 오지만 이제 모형으로 만든 눈사람 가족들도 이렇게 있네요. 일월 일일이면 다 녹아버리겠지?
어, 저기 shave ice도 판다. 아, 솜사탕이랑 나초랑 shave ice랑, shave ice는 이제 하와이에서 파는 그 팥빙수 같은 거예요. 그냥 얼음을 갈아가지고 거기에 이제 맛 나는 이제 색소물을 이제 뿌리는 그건데 하와이 오시면 한번 먹어볼만 해요. 그리고 팝콘이랑 핫도그랑 사이민맨 그것도 파네요. 뭐, 뭐 먹을래 여기서?
저요?
어.
저는 형 뭐 드시고 싶어요?
나, 어, 별로 생각은 없는데. <laughs>
짜잔. 뭔 맛이에요?
이거 그레이나서 청사과 맛이에요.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예요. 그거는 무슨 맛이야?
이게 시럽 색깔이 다 달라서 rainbow인데 그냥 다 다른 맛이에요. 뭐 딸기 맛도 <clears throat> 딸기 맛도 있고.
호호호. <laughs> 호호호. 음, 맛있다. 여기 이제 꼬맹이들을 위한 회전목마도 있네요. 음, 날아라 헬리콥터도 있고. 와, 이거 줄이네요. 이거 생각보다 인기가 많네. 음? 아까 설마 그, 그 train 티켓 말하는 건가?
어, 그런 것 같은데요?
음, 타볼까? 그러면? 이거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. 이거 티켓을 사서 지금 줄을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. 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쟤를 타는 건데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 열차가 거의 이제 순서가 다 됐는데 저희는 저 열차를 탈 거예요. 저기 Choo Choo train인데 저거는 이제 쿠키, 쿠키 카부스? 어, 저 train인데 우린 저거 말고 이제 저기 Choo Choo train을 탈 거예요. 쿠키 카부스 출발! <laughs> 네, 저희 열차는 저기서 이제 오고 있는데 저 열차인데 좀만 기다리면 올 것 같아요. 한 오 분 도나? 도나? <laughs> 오 분 도는 것 같기도 하고. 저기 이제 저희 열차가 오고 있어요. Choo Choo 열차. <laughs> 뿡뿡. 이제 타러 가요.
오, 나름 안전벨트까지 있네요. 여기 이렇게 안전벨트를 했어. Yep. 출발합시다. 어, 겉에서 봤을 땐 모르겠는데 안에서 타고 보니까 속도감이 꽤 있네. 아, 캐롤이 굉장히 신나네.
크리스마스 분위기 나고
그러니까.
되게 신났네요.
어?
형 되게 신났어요.
어, 나 캐롤 듣는 걸 좋아해. 여기서 턴을 하네. 근데 뭐 요 정도면 사불 괜찮다. 이 정도면 양호하다. 아, 오빠 달려! <laughs> 오빠 달려! 기다려야 될 것 같아. 아, 아, 재밌었다.
네.
어땠어?
재밌었어요.
<laughs>
와, 많이 먹어. 아. <laughs>
아, 괜찮았다.
한 바퀴 이렇게 딱 도는데 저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
어. 응, 괜찮아.
음.
캐롤도 나오고, 캐롤 듣는 값으로 뭐.
캐롤이 중요해.
어, 그러니까, 어.
<laughs>
나는 캐롤이 메인이기 때문에. 아, 이거 뭐 거의 월미도 소리가 나네, 저기서. <laughs>
바이킹의 힘.
거의 Christmas Hill을 가야 돼, 우리가.
이렇게 늦었죠?
늦진 않았는데, 거기도 볼 게 있다고.
그래서 이제 다음 코스인 Christmas Hill을 가보려고 해요. 그 거기도 이쁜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기 아까 오다가 오는 길이 있는 건데 그 저기 너무 정신 팔려서 못 본 것 같아요. 저희 건물에 저렇게 이제 스틴 저 저거를 뭐라 그러지?
스테인글라스.
스테인글라스? 그렇게 이제 잘 꾸며놨네, 예쁘게. 와, 하나도 안 보이네. <laughs> 저희는 <laughs> 목소리밖에 안 들리겠지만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러 가고 있어요. 저기 옆에 보면 저렇게 마을들이 있는데 곧 밝은 빛에서, 빛에서 보여드릴게요. 따라다라라. 아, 근데 이거 원래 완성을 한댔는데 왜 완성을 안 해놨지?
절반만 됐어.
<laughs> 하와이 놈들 그냥. 내가 말한 데가 저기야. 저기 일자로 쭉 뻗은데. 저기 저렇게 일자로 쭉 뻗은 길이 있는데 저기 위에 가서 보는 view도 굉장히 이뻐요. 그리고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가 완성이 된 줄 알았는데 반밖에 안 돼.
크리스마스 당일인데.
<laughs> 그러니까 하와이 놈들. 역시 아까 시청이 그게 제일 큰 트리 같아요, 하와이에서는. 하, 이게 크리스마스 트리 히, Christmas Hills를 보려고 왔는데 그렇게 <laughs> 어, 별게 없어가지고 오늘은 뭔가 구름도 많이 아, 아까는 맑았는데 이제는 구름도 많이 끼고 그래서 어디 Spitting Cave나 좀 이쁜 야경 보러 가려고 했는데 다음에 이제 그거는 보러 가기로 하고, 그래도 오늘 크리스마스 train도 그 아까 뭐였지?
별게 없어서.
뿜뿜 그 train도 타보고 솜사탕도 먹고 그 호놀룰루 Lights도 보고 굉장히 재밌던 것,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와이의 크리스마스는 이렇다 보여드리고 싶었고, 그럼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기숙사에 왔는데 이제 시간 늦은 관계로 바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 찰랑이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